모르는 사람이 말 걸면 안 돼.
쭉 내려가면 강남 CGV 있어요.
그럼 너 혼자 갔다, 시집에. 추워. 춥지 않냐? 그냥 쓱 그냥 걷자. 좀 걸어갔다 오자. 손 안 추워? 그래. 그래, 밥도 먹었겠다. 슥 걸어갔다 오자. 아우디. 야, 강남 소나타냐, 아우디. 뭐야, 저 차. 야, 페라리 봐라. 페라리 봐라, 저거. 아, 좋아. 소리 봐라, 저거. 야, 연예인일 가능성 100%. 야, 좋다. 오, 야, 오, 좋다. 좋아. 또, 좋다. 강남 오니까 저런 것도 보는구만. 아, 그 다음은 BMW. 야, 무슨 뭐, 야, 일반 차 찾기 뭐 미션 해야 되나? 야, 뭐, 기가 막히구만. 이건 또 뭐야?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야, 무슨 뭐 국산차 찾기 뭐 미션입니까, 여러분들? 그 흔한 인형 뽑기도 안 보입니다. 소외감이 느껴져요, 여러분들. 지금 뉴욕에 온 지금 한인 같습니다, 지금. 아, 여러분들. 아, 국산차를 찾기 힘든 현실. 아, 이곳이 바로 강남입니다, 여러분들. 앞에 차 조심. 강남 스타일. 아, 가기 싫다. 아, 금호동님이 가지 말라고 100개를 감사합니다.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올라가 있을래요. 뭐하러 내려가. 100개 감사합니다. 아, 사람 너무 많아. 아, 싫어, 싫어. 아우디. 또 아우디. 아우디. 빠밤 빠바밤 빠밤. 어?
방송 보고 있어요.
아, 시청자세요?
<laughs> 네.
아우디. 예, 가세요. 아, 차.
네.
오, 어, 아. <laughs> 우와. 신기합니다, 여러분들. 외제차 타는 시청자입니다. <laughs> 큰 손인가? 야, 큰 손인가? 야, 외제차 타고 있으면 100개만 뜯어보자. 줄 것 같아, 아우디니까. 100개만 주십시오. 한번 해봐야지. 아, 차 멈췄다. 아, 다행이다. 왜 멈춰있다. 아, 분명히 부자일 거야. 이 차 맞겠지? 아우디가 맞다. 야, 차 조심해. 잠시만요. 타, 타. 춥잖아. 안녕하세요, 형님.
네.
안녕하세요.
아니, 집이 앞이라 가지고.
집이 앞이세요? 강남 사세요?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아니, 그냥 좀 보는 것만 봐도.
뭐 소리가, 저 내 목소리다. 뭐야 이거 소리가 차에서 나오네?
아니, 보고 있어가지고요.
블루투스예요?
네.
그래서 우회전 해주세요. 소리 좀 꺼주시면.
아이고.
네. 우와.
네.
형님, 제가 아는 분이죠, 닉네임.
아니, 저 그냥 보기만 해요. 잘 몰라요, 저는. 그냥 맨날 재밌어가지고 그냥.
실례지만 형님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니, 저 30입니다.
30이세요?
네.
아, 형님 무슨 일 하시길래 이 30의 젊은 나이에 이 비싼 차를 타십니까?
아니, 아니에요.
아닙니까?
네.
아, 따뜻합니다. 아, 예, 여기 위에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아, 이따 내려드릴게요. 아, 네.
신개념 방송 시청자가 운전해준다.
뭐야.
어?
아이고, 잠시만요.
형님 조심히 운전하십시오, 형님.
네. 아유,
아, 형님 30에 성공하셨습니다.
아니에요.
평소에 방송 가끔 보십니까?
아, 거의 매일 봐요.
아, 매일 보세요? 네, 팬클럽 가입 못 하셨습니까?
네. 네, 할게요.
저희가 요즘에 새로 한 코너인데요.
네.
실시간 팬클럽 가입을 하라 이런 거거든요.
네.
충전된 풍선 있으세요?
아니, 저 보기만 봐서.
아, 없어요. 아, 그럼 어쩔 수 없죠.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가보고요. 혹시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네. 저 닉네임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아, 닉네임 뭔지도 모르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들어가 보고 형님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네. 네.
아, 잠시만요.
아이고, 조심히 가세요. 네.
예요. 와, 아우디 타봤습니다, 여러분들. 아, 퇴근하시는 거예요?
아니, 오늘 휴가라서 그냥.
아, 휴가세요?
네, 공부하고 그냥 집에 가는 게.
와, 공부하고 휴가에 금수저.
아,
아, 형님 진짜 존경합니다. 열심히 살기. 지금 내려도 될 것 같은데? 조심히 내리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예. 내려, 내려. 들어가십시오, 형님. 시청자 차를 느껴보았습니다. 역시 강남에 오니까 여러분들, 아, 시청자도 아우디 타고, 아, 좋다. <laughs> 진짜 그지 같다 우리. <laughs> 오, 이거 뭐야? 연예인 차인가? 연예인 차네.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그지 같지 오늘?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연예인이구만. 역시 강남 클락션. 역시 강남 클락션은 여러분들 7데시벨을 능가합니다. 대단합니다. <laughs> 와, 여러분들 대단합니다. 천지가 무너지는, 아, 천지개벽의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본진으로 돌아왔습니다. 커맨드 센터. 좋다. 아, 따뜻하다. 아이, 멋있어. 아이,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겨울에. 맛있어? 그래? 응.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알아, 알아.
에버랜드?
알았어. 알았어. 알아.
응, 응, 맛있다.
아, 이거 못 쓰는 거야, 이제. 아, 못 쓰는.
오, 맛있네. 와, 이거 뭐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밑에 있어?
우리 애도 하나 줘. 이걸로 줘. 기존 안 돼. 형 더러운 사람 아니다.
이거 최군이 빤 거야.
아이, 왜 그래 남자끼리. 아밀라제 가지고. 야, 얘 맛있다. 한 입 먹어. 저기 저 차 하나 또 왔네. 아. 연말 연시가 되자 많은 분들이 기부와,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프리카 페스티벌 가수 누구 와요?
네, 이번에는 가수가 안 오고요. BJ로 하면, 아, 잠깐만. 너 어디서 뵌 분인데?
작년에 아 저기 저 로얄 우리 행사 때는 오셨었잖아.
그게 제가 이렇게 행사, 그쵸?
네, 봤어요. 나인뮤지스랑 막 얘기하고 있었어. 탈퇴한 애들. 누가?
연예인들 왔다. 아프리카, 나는 진짜 아프리카 직원이다, 이거 뭐. 제가 나인뮤지스요? 누가 나인뮤지스요? 나인뮤지스 안 오는데? 오늘 누구 와요? 나인뮤지스?
안 와요, 안 와요.
아, 오늘 안 오죠. 은지는 남이 아니잖아요. 격리, 뭐, 지금. 야, 여러분들 강남에 택시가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레이 택시가 있습니다. 아, 근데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상하다? 레이가 택시가 있나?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이 우버 택시라고 실제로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면서 이렇게 웃기려고 그러는 거지, 실제로는 이제 강남에 왔다고 해서 절대 쫄거나 그러지 않아요. 거지 중에 제일 거지가 강남 거지거든, 여러분들. 예. 경호원 인터뷰 안 돼요. 경호원분들은 말 걸면 안 돼요. 경호원분들 말 걸면 때려요. NS가? 실제로 강남에 와서 강남에 이제 터키에는 이런 속담이 있어. 강남 가면 강남 스타일. 미안합니다. 성대모사 괜히 해서. 김상중, 청부살인범 정태수, 조직폭력배 박웅철이, 사이코패스 이정문이. 아, 너무 춥습니다. 일로와, 인사 한번 해줘, 희연아. 그래서 매니저로서 인사 한번 해줘. 오늘 어떤 그거고 봐봐, 앞에 봐. 아, 해줘. 뭐 애교야. 자, 오늘 저희 FC 어벤져스의 지금 2년차 또 매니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우리 희연 양입니다. 오늘 어떤 날인가요?
오늘 어벤져스 망년회를 합니다. <laughs> 아, 나 카메라 울렁증 있다. <laughs>
금호동님 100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아, 안 돼. 진짜야. 카메라 얘가 사진 다 찍거든요. 네가 찍으면서 울렁증이 있어? 에이, 울렁증은 돼요.
그거 해줘.
파이팅. 남자친구 생겼니? 아, 있구나.
아, 없어요.
잘해. 왜, 뭘 해줘?
그거.
뭐?
인기가 없어, 뭐.
인기가 없어요, 그거?
아니, 그거.
개콘,
여시아세.
나 요즘 못 봐서. MBC 개그맨한테 그런 거 시키지 마라. 어? 혼난다, 너. 웃긴 건 MBC의 코미디가 없지. 2300분. 예, 추천하기 한 번씩 해주시고. 좀 기다리는 동안 또 담배 한 대 살짝 피겠습니다. 지훈아, 지금은 따라와도 돼. 우울할 땐 똥 싸. 아, 요쪽, 다 요쪽 방향 찍어. 좋다. 아, 나 이제 서울역에서 누가 나한테 담배 한 가치만 달라 그러면 바로 그냥 어퍼컷을 후려버릴 거야. 지금 한 갑에 이제 얼마야. 와, 진짜. 내년부터는 전구역 흡연 금지야, 이제. 아예 그냥 카페도 흡연석도 없어져. 필터까지 쪽쪽 빨 거야, 씨. 내가 봤을 땐 그게 나올 것 같아. 담배가 한 갑이 이만하잖아. 이게 나올 것 같아. 하프 담배. 그러니까 빨리 피고 빨리 끄는 사람들을 위해서 담배도 작은 거지. 그러니까 기존 담배가 요 정도잖아? 그럼 요 정도짜리. 그냥 한 4번 빨면 없어지는 거. 5번? 그런 게 나온다, 분명히. 아이디어 좋죠. 가격은 반값은 너무하고 한 1,700원? 2,000원? 하프 담배가 이미 있어? 쭈발. 내가 생각한 건 남들도 하는구만. 연예인이다. 카니발. 아, 우리도 이런 거 하나 살까? 카니발 리무진? 아휴. 가끔 보면 근데 내가 더 유명한 것 같은 사람도 있는데. 씨.
왜냐면 난 페북에서 그만해야겠구만. 아, 페북이 더 잘 돼야 되는데. 씨. 하. 야, 무슨 의자를 무슨 초등학생용으로 무슨 궁뎅이 내 반쪽 들어가는 걸 준비해놨네. 나는 꼭 이런 의자는 이렇게 앉고 싶더라고. 이건 공감하나? 이런 의자는 꼭 이렇게 앉아야 좀 제맛이지. 왠지 이렇게 앉아야지 조금 공감합니까? <laughs> 왠지 이런 의자는 <laughs> 이렇게 앉고 싶어. 이게 편해. 이렇게 앉는 게. 리포터라는 직업이 진짜 힘듭니다. 저도 예전에 했었는데 12시간 기다리고 인터뷰 못하는 날이 많아요. 그리고 12시간 기다렸을 때 딱 그 밴에서 나와서 나를 벌레처럼 바라보면서 뻔히 기다린 거 알면서 개무시하고 가던 그 연예인하고 그 매니저 아직도 기억합니다. 나중에 진짜 꼭 진짜 지금도 생각하면 12시간을 기다렸습니다. 12시간을. 12시간이 뭐야. 새벽 6시에 나가서 집에 몇 시에 왔지? 12시 넘어서 왔으니까. 그 사람 기다린 것만 12시간인데. 하, 진짜 매정하더라. 그냥 인사 한마디 해주면 되는데. 있어요. 예, 있는데. 뭐 그 사람도 뭐 나름대로 사정이 있었겠지만 전 그때 너무 비참했어요. 내가 어렸을 적 꿈꾼 연예인은 이게 아니었는데, 나도 누군가에게 인터뷰를 하고 막 이런 사람이었는데 생활에 치이고 하다 보니까 뭐 그거 출연료 그 10만 원 벌라고. 진짜 그런 거 보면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터지는 날에 어떤 분이 뭐 1000개 싸주고 이러면 이게 출연료잖아요. 저한테는. 그럼 진짜 행복합니다. 예. 1000만 원. 와, 1000만 원 돈이면 이 새끼들은 기승전 철구야. 내가 연예인이라 그랬는데도 와, 이 새끼 똥된장 구별 못하고 아주 그냥. 니네 왜 그러냐? 어? 뭐 비슷한 거 나오면 얘기 좀 해라. 뭐 BJ를 내가 인터뷰했다 그러면 다 뭔 이게 뭐 좋다 17 그래 좋다. 아, 철구 참 예의 바르고 인성 좋죠. 제가 코미디 빅리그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저기 재수 씨랑 볼 수 있게 1월 달로 해가지고 또 벤츠가 한 대 들어오네요. 마이크 교체 해도 돼? 아, 아가리 잡네.
중립 절대 안 좋아해요.
잘났네.
그러니까
재수 씨? 아니 뭐 결혼을 안 했어도 재수 씨라고 해야지. 연인인데 그러면.
손이 좀 시렵긴 하네요. 아프리카 BJ가 된 계기가 뭐예요? 돈 벌라고? 돈이 없어서. 개그맨 하다가 일자리 잃어서 돈 벌라고 했어요. 진짜로. 돈 벌라고 했어요. 솔직하게. 돈 벌라고 하는 거지. BJ 중에 솔직히 뭐, 전 방송이 좋아요. 아니야. 돈 벌려고 하는 거죠. 아, 먹고 살아야지. 돈이 없는데 어떡해. 아무도 날 안 불러주고. 오디션 많이 보러 다녔는데, 그런데 벌써 이제 5년 지났고 이제 며칠 있으면 6년 차네요. 20대 거의 절반 이상을 바쳤죠. 예. 홍대 길거리에서부터 봤어요. 고맙습니다. 예. 휴대폰 요금이요? 한 달에 요금이 많이 나옵니다. 못해도 5, 60만 원은 나와요. 핸드폰만 2, 30만 원 나오고 이제 에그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예. 진짜 LG에서는 저한테 상 줘야 됩니다. 진짜 제가 제일 많이 쓸걸요. 예. 왜냐하면 저희 에그만 저희 3개? 3개? 에그 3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본 요금만 해도. 예. 원래 무제한이 있는데 속도 제한이 걸려요. 예. VIP 카드, VIP예요. LG 플러스에 전화하잖아요. 그러면 고객님은 VIP로서 바로 나 연결 바로 되더라고. 상담 전화가. 그런 게 있더라고. 그지 같은 상술이죠. 따지고 보면 그냥 내가 전화 잘 되는 시간에 걸었을 거야. 그럼요. 이 새끼도 남자네. 이제 알아서 잘 찍네. 잘했다. 강남은 여자들도 외제차를 많이 타는구나. 허윤미 씨가, 네? 누구요?
간판 앞에서 좀 찍어요.
네?
알베르 앞에서 찍으면 좋잖아.
아, 알겠습니다. 네, 우리 카페 사장님께서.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라고. 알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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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베르 광고입니다, 여러분들. 알베르 광고, 알베르 광고. 강남 역삼동 갈배 618-11번지 역삼동 알베르, 알베르 연말연시 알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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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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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베르, 알베르, 알베르 채팅창 알베르, 알베르, 알베르 618-11번지 알베르, 알베르, 알베르 역삼동 알베르. 네, 됐죠? 네. <laughs> 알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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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베르.
야, 나 진짜.
아까 저희 시청자 지나갔어요.
맛있는 거 한 잔 줄게.
아예 아닙니다.
왜?
아유, 저 나중에 제가 예?
뭐, 얘기해.
아예 아닙니다.
원하는 거.
예? 아예 참이슬 하나.
이 친구는 먹고 싶은 거 같은데?
아예 아니. 저 일 끝나고 그냥. 네. 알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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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베르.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몇 년 됐어요?
1년 됐어,
1년이요? 야, 이 지하까지 싹 있네요.
1년. 응, 1층까지.
지하 1층, 지상 2층.
3층엔 프라이빗하게 룸도 있고.
총 몇 평이에요, 여기?
300평.
와.
우리나라에 제일 커요.
형님이라고 하겠습니다, 형님. 그냥 편하게 최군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최근.
예, 형님.
사랑합니다, 형님. 형님 손목이 허전하시네요. 시계 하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런 거 되게 싫어해. 사는 거 싫어해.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laughs> 형님, 알겠습니다.
사는 거 엄청 싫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연예인분들이 쏙쏙 오고 있는데 지금 기자님들이 좀 늦으셔서 먼저 대기를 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저분이 이번에 휴 잭맨이랑 영화 찍으신.
휴잭맨이랑 영화 배우셔?
네.
성함이 어떻게 되니?
나태주 씨라고.
나태주?
아, 한국에서는 약간 잘 모르는 남자, 저 여성분은 태미 씨라고 정글의 법칙에 네.
여성분이시지? 아, 태권도녀!
네네네네.
태 뭐였다?
태미.
태미.
네, 태미 씨.
태미.
네, 태미.
남자분이 누구라고요?
나태주.
나태주 씨?
네.
조금 이따. 휴잭맨이랑 이번에 영화 찍으신.
네, 영화 씨.
뭘로, 혹시 엑스맨이었나?
아니요. 뭐 약간 판타지스러운 그런 게 있더라고요.
판타지. 알았어. 좀 이따 실수하면 안 되니까. 오케이. 좋아요. Good information. 아니, 그 뭐지? Info 뭐지? 인포메이션. 쭉쭉쭉쭉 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 인포메이션. 영어를. 기자님들이 오히려 늦으셔서 지금. 아, 보디가드 분들께서 지금 급한 대로 발렛도 하고 있습니다. 벤츠 SLK. 아, 난 기자 중에 가두종 기자라고? 네, 김우종 기자님. 늘 움짤 너무 감사합니다. 그지 같은 기자분들 꼭 골 넣었다고 해놓고 그냥 글만 써놓으면 승질나요. 유튜브 올려도 모바일로 안 보이고. 근데 우리 가두종 기자님께서는 스스로 움짤하자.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아, 좀 늦으시네 다들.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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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따뜻하게 여기 있어야겠다. 아우, 춥다 이건 진짜. 아유, 진짜 이씨. 안에 못 들어가요. 안에 들어가면 이 꺼져요. 저희가 지하 가봤었는데 지하가 끊기더라고요. 녹화되고 있지? 지하가 끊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완호 왔구나, 완호. 완호 또 여자친구야? 하여튼 잘생긴 놈들은 언제나 옆에 달고 다녀. 아주 옵션이야. 아주 그냥 한 번 없는 걸 못 봤어 내가. 한 번을 외로운 걸 못 봤어. 아유, 무슨 외롭긴 행복하지 임마. 나는 지금 <laughs> 왜 내가 한숨을 쉬었지? 언제 보고 있을지 몰라.